너무 잘하는, 잘.
잘
안녕하세요.
차량이 한 대 파괴했어요.
어, 전문가네.
나보다 더 잘하네.
네.
한번 둘러봐봐.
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제가 다 설명해 드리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한번 둘러봐봐.
네.
유튜브 돼?
네.
아, 본 거 같은데.
수, 수정팀이라고.
어, 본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아우.
아저씨 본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아, 먼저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유튜브 돼?
아, 동력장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잘하는데.
유압, 유압 장비랑 이제 고속 장비랑.
예, 부장님.
어, 맞아, 맞아.
한번 이쪽으로 볼까요?
예.
어,
아, 알겠습니다.
음. 어, 이건 뭔가요?
그 안에 그냥 공구 들어있어. 공구가
아, 그
식사 시간 됐잖아요. 네. 조금만 봐. 한 삼 분만 봐, 순영아. 식사 시간이야.
에어백.
알았지?
어, 여, 이쪽에는 뭔가요?
어, 여, 여, 여.
순환구조 장비가 있어요. 순환구조 장비는 아니고 유압 장비구나.
순환 구조 장비는 딴 데 실려 있어.
아, 이게 유압 스프레드구나.
어, 어, 맞아, 맞아.
유압 스프레드. 어, 여기에도 있는 것 같네요.
이건 간이 발전기.
간이 발전기. 혹시 뒤에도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뒤에 크레인이 없는데요?
어, 이 차는 크레인 없고 위에 장비가, 장비 실는 공간이 많아졌어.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제가 있잖아요.
어,
음, 제, 제가 있잖아요. 어떤 거를, 어떤 거를 보러 왔거든요. 바, 바로 저 고성능 펌프 차량입니다.
어떤 걸 보러? 아, 펌프차.
네, 고성능 펌프차.
펌프차는 밑에 센터 가서 보여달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어, 왜냐면 우리는 저 이 층 구조대고 저 펌프차는 일 층에 센터 직원분들한테 부탁해서 보여달라고.
구조대. 한번 볼까요?
어, 들어가서 한번 보여달라고 얘기하면.
네. 제가 딱 네. 자, 고성능 펌프 차량.
타보고 싶은가요?
네. 이렇게 타면
위험하다.
와.
또 손잡이 잡고 올라가야 돼.
올라가는 게 엄청 쉽네요. 사 인이 탑승할 수 있네요.
식사 시간.
네?
식사?
아, 이제 조금 이따 먹어요.
아, 사 인, 그, 네, 다, 한 여섯 명은 탑승할 수 있네요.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보통 다섯 명.
음.
아, 다섯 명.
아, 직원 가족분이신가요?
야, 로젠바우어 에이티라고
아, 전주에서.
아, 전주요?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로젠바우어 에이티라 들었거든요.
맞아. 네. 관심이 많나 보네, 되게.
네네, 맞아요, 맞아요. 파이어라인이랑 방화복, 헬멧이랑 세트.
안에 있는 건 다 비슷해요, 어디든. 안에 있는 장비는 비슷해요.
네.
어, 근데 차량, 근데 있잖아요. 이렇게 서서 이렇게 출동할 수 있죠, 어떻게
근데 차가 근데 운전을 하고 이동을 하면 서 있으면 위험하니까 앉아요.
옛, 십 년 전에는 막 서서 출동하고 그래.
아주 옛날에, 아주 옛날에, 한, 한 사십 년 전에.
아주 옛날에. 사십 년 전에요?
그때는 차가 뒤에 사람들이 탈 자리가 없으니까 뒤쪽에 손잡이 잡고 서서 다니는 거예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군요, 지금.
그런 건 없지.
십 년, 십 년은 넘었죠, 이 차도?
십 년 정도, 십이 년 정도.
어, 근데 이 차는 안 바꾸나요?
곧 바꿀 것 같은데.
고성능 펌프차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차, 이 차량은 혹시, 이 차량은 혹시 전국에 한 대밖에 없나요?
몰라? 다른, 다른 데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더 이상 들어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혹시 오늘 전화 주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닌데.
아, 아니세요?
<laughs> 네.
아,
저는 안 했어요.
아, 그냥 오신 거예요? 전화 오셨어요?
예.
네. 오, 방문객이 많네요, 저희.
아, 좀, 뭐야, 여기 온다고.
이제 혹시 있잖아요. 내려가서 저기, 저기서 보고 싶어요.
센터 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네.
여기가 차가 좀 크고.
내려, 천천히 내려.
네, 이 차 보고 싶다고.
손잡이 잡고.
음,
네.
어, 하나
소방 유튜브도 해요. <laughs> 네, 전국.
유튜브를 해요?
<laughs> 네.
전국 다 도는 거예요?
많이 유명해요. 많이 유명해요.
어머, 채널명이 뭐예요?
순형TV.
한 명이 다 따주는 것 같아요.
순형티비요?
네.
오, 신기하다.
아, 그게, 아, 이 차가 있잖아요. 아, 어,
순형.
여기는
네, 네, 네.
어머, 귀엽다.
<laughs> 네.
한번 볼게요.
감사해요. <laughs>
대전도 보시고.
네. 거기도 가, 작년에 가, 작년? 어, 작년에 갔었어요. 팔월 달에 대구 박람회?
음,
국제박람회?
음, 소방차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네. 잘 알아요. 다. 많이 알고 있어요.
아, 저
<laughs> 네.
어.
그럼 사시는 데는 어디?
아, 전화 왔었나 보구나. 구경 온다고?
네, 오신 분 나이는 못
몇 살인데요?
차는 볼보.
들었고 본사에 전화해서 본사에서 저희한테 소개해주라고 전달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소리야?
유튜브인가? <laughs>
그러니까요.
일단 일단 있잖아요.
네.
촬영 좀 눌러볼게요. 어, 이게 있잖아 구조장비 칸이네. 여기 구조장비 칸. 음, 도끼랑.
새 차 같이 보이는데?
아, 새 차
이거 십이 년 됐어요.
네.
아니라 이, 이 십, 십이 년 전 거.
십 년도 안 됐어요.
네. 근데 새 거 같아, <laughs> 차가.
여기가 엄마 구조장비 칸이고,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얘가 도끼랑 유압 스프레더,
도끼.
뭐, 막 유압 램이나 막 이렇게 절단할 수 있는 기구 같은 거. 어, 오.
음.
여기 여기는 뭐 벌집 제거 같은 건가요? 아, 아 생활안전 장비 막 벌집 제거나 막 그런 거.
음.
맞아. 벌집 제거도 있고 산불 났을 때 쓰는
아, 산불도 나면 쓰는구나.
산불도 나가요. 산불 때도 쓰는데.
아, 와. 어, 여기가 화재 진압칸이라고 해서
어, 화재 진압 칸이라고 하기보다는 불났을 때 이거는 호스릴 장비라고
관창
지금 여기 근처신 거예요?
호스릴
전주에서.
펌프 돌리면 여기 호스에서 바로 이렇게
근처에서까지 왔어요. 이거 보려고요?
네.
물을 쓸 수 있으니까 좀 편하고.
아니, 이제 휴가 겸.
호스릴은 그 한
<laughs>
아, 부산 구경도
사백은 된다고
네.
하시고.
들었거든요.
예? 사백? 누가 사백?
어머,
어제 사백 미터 된다고 했는데.
네.
아니야, 그렇게까지 세게는 안 되고
다 돌아다녀.
아, 그렇게
한 오십 미터,
우선 어디 가면 첫 번째가 소방서.
아, 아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소방서 갔다가 <laughs> 다른 데 가야 돼.
오십 미터가 엄청 높은데요?
좀 가자고 해도 지금 안 가고 계속.
여기에 여기에 관창, 관창이
와,
네. 아저씨들
피터
맞아요, 맞아요.
식사 시간 돼서 가야 된다고 했는데 안
피터 관창이에요.
아,
가요.
피터 관창.
<laughs>
그러게요.
요즘 다 이런 거 쓰죠.
저희 지금 식사 시간 맞거든요.
그쵸, 피터 관창이죠.
그래도
네.
아, 여기 메인
애기 이렇게 좋아하니까.
네.
관창이에요.
아,
여기 이 차는 이걸로 여기 이 조작하면서 다 진짜 그렇죠.
카. 그쵸. 엄청 특이하게 물이 몇 리터가 되는 거예요?
삼 점 육 톤, 삼천, 삼천육백 킬로그램.
그러면 네, 물이 삼천, 삼천육백 리터 들어가네요.
예, 삼천육백 리터가
오, 많이 높네요, 이 차가.
예, 높, 높아가지고, 예, 높고.
자체가.
불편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아, 이게 카프 시스템이 장착된다고 이게 물이랑 그 폼이랑 섞어서 이거 배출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엄청 많이 죠. 네.
오, 어, 여기, 어, 여기도 물 쏘는 데인가요?
예, 양쪽 다 있어요. 예.
아, 양쪽 다.
호스릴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저쪽 거는 고압, 압력이 좀 높고 이거는 이제 일반 압력. 일반 압력이고 조금만 나오면 일반적으로 물 쏘시는 데는 여기 있어요.
아, 네.
여기 있어요.
여기는 그 대형 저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아래로.
일 번 공삼공 오 일 일 칠.